이백삼십육 페이지에 있습니다. 사도행전 이십팔 장 삼 절에서 십 절 한 절씩 교독하겠습니다. 바울이 나무 한 묶음을 거두어 불에 넣으니 뜨거움으로 말미암아 독사가 나와 그 손을 물고 있는지라.
원주민들이 이 짐승이 그 손에 매달려 있음을 보고 서로 말하되 진실로 이 사람은 살인한 자로다. 바다에서는 구조를 받았으나 공의가 그를 살지 못하게 함이로다 하더니,
바울이 그 짐승을 불에 떨어뜨리매 조금도 상함이 없더라.
그들은 그가 붙든지 혹은 갑자기 쓰러져 죽을 줄로 기다렸다가 오래 기다려도 그에게 아무 이상이 없음을 보고 돌이켜 생각하여 말하되 그를 신이라 하더라.
이 섬에는 가장 높은 사람 보블리오라는 이가 그 근처에 토지가 있는지라. 그가 우리를 영접하여 사흘이나 친절히 머물게 하더니,
보블리오의 부친이 열병과 이질에 걸려 누워 있거늘 바울이 들어가서 기도하고 그에게 안수하여 낫게 하매,
이러므로 섬 가운데 다른 병든 사람들이 와서 고침을 받고 후한 예로 우리를 대접하고 떠날 때에 우리 쓸 것을 배에 실었더라.
후한 예로 우리를 대접하고 떠날 때에 우리 쓸 것을 배에 실었더라.
아멘. 수요예배 나오신 여러분들을 환영하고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옆에 누군가 인사합시다. 잘 오셨습니다. 예, 예, 예. 주일 지난 지 엊그제 같은 바로 수요일이죠. 참 시간이 저도 빨리 가는데 여러분들은 오죽 빨리 가시겠어요. 예. 올해 유독 더 빨리 가는 것 같아요. 어, 말씀을 준비하면서 어, 우리 성도님들 많이 생각했는데 오늘 본문에 보면 바울이 멜리데라는 섬에 이제 오지 않았겠습니까? 그곳에 있는 원주민들이 물에 빠져 있었던 바울과 그의 일행들, 약 이백칠십육 명의 사람들이 왔을 때에 어, 오늘 본문은 아니지만 지난 시간에 이어서 비가 오고 날이 찼습니다. 그러니 얼마나 그 바닷바람이 추웠겠어요. 이루 말할 수 없는 추위에 몸이 젖어 있는 상태에 있는 바울과 죄수들과 로마 군사들, 많은 사람들이 있을 때에 멜리데 섬 사람들이 따뜻한 불을 그들에게 허락했고 그들에게 특별한 동정을 통하여서 바울의 일행들을 영접했던 사건을 우리는 보게 되죠. 그러나 하나님은 이 멜리데라는 섬을 결코 우연이 아니라 하나님의 큰 계획 속에 하나님이 그들을 그곳으로 인도했고 나중에 결과적으로 그 멜리데 섬에서 로마로 얼마 안 되는 거리에 하나님께서 바울의 일행들을 보내주신 것이죠.
그 이후에 이제 멜리데 섬에서 일어난 사건들을 우리가 보게 될 것인데, 오늘은 시간 관계상 육 절까지만 좀 말씀을 나누려고 해요. 말씀을 준비하다 보니까 보다 더 많은 은혜를 좀 나누려고 한번 말씀을 살펴보기를 소망합니다. 삼 절 말씀에 보니까 불을 쬐고 있는 바울의 일행들이 있었는데 바울이 나무 한 묶음을 거두어 불에 넣었다라는 표현이 있습니다. 그냥 우리가 스쳐 지나갈 수 있는 내용일 수도 있어요. 그런데 오늘 이 짧은 구절이 제 머리를 스쳐 지나갔어요. 그리고 설교 원고의 원고를 다시 오늘 예배 직전에 더 깊이 묵상하게 되었습니다. 자꾸 이 구절이 생각이 나는 거예요. 바울이 나무 한 묶음을 거두어 불에 넣었다라는 이 짧은 구절이요. 여러분, 상황을 보시면 함께 구조된 많은 사람들이 있습니다. 이백칠십육 명이라는 사람들이 있었죠. 그들 가운데는 죄수들도 있었고 군사들도 있었습니다. 지위를 막론하고 많은 사람들이 오랜 시간 동안 먹지를 못했고 힘들었고 죽었다 살아나서 몸과 마음이 굉장히 힘들고 지쳐있는 상태였습니다. 몸뿐만 아니라 정신적으로 죽음의 공포, 유라굴로라는 큰 광풍 앞에서 마치 죽었다가 살아났듯이 그들의 몸은 힘들 수밖에 없었단 말이에요. 바다에 뛰쳐나와서 비를 맞고 젖은 상태에서 따뜻한 불을 쬐고 있었으니 이들에게는 따뜻한 불이었고 그 따뜻한 불 가운데서 편히 좀 안식과 쉼을 얻기 위한 시간이었을 것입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에서 누가는 의도적으로 바울의 어떠한 특별한 행동을 언급하는데, 먼저는 바울이 나무 한 묶음을 거두었다, 그리고 그것을 불에 넣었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왜 누가는 이것을 기록하고 있을까? 많은 사람들이 따뜻한 불 앞에서 자기 몸을 추스리기 바빴어요. 조금 더 불에 더 가까이 가서 젖은 머리와 옷과 심지어 피곤한 그 지친 몸을 따뜻한 불 앞에서 피곤을 풀고 몸을 말리고 자기 어떤 편안한 쉼을 위하여서 불 가까이에 있었을 거란 말입니다. 근데 바울은 어땠을까요? 자신의 편안함만을 도모하지 않았습니다. 자기만을 돌보지 않았어요.
아무것도 하지 않아도 누가 뭐라고 할 사람도 없습니다. 왜냐하면 바울은 죄를 짓진 않았지만 죄수의 신분으로 그 배에 탔기 때문에 그렇죠. 그러나 바울은 나무 한 묶음을 거두었다라는 얘기는 주변에 얼마나 떨어져 있는지 모르겠지만 나무를 하나 둘씩 주운 거예요. 수고를 한 것이죠. 그리고 그것을 불에 넣었다란 말입니다. 스스로 모든 사람의 종이 된 것이에요. 섬긴 것입니다. 이 짧은 구절이 얼마나 바울의 섬김의 아름다운 모습인지를 우리는 한번 생각해 봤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바울은 이 당시 많은 사람들 가운데 아마 나이가 꽤 많은 편에 속해 있을 것입니다. 고령화되었어요. 그리고 바울의 몸이 멀쩡하지 않았습니다. 나이가 들었고 몸이 연약하였고 지병으로 인하여서 힘든 상태에 있었어요. 그러니까 젊은 사람들보다 더 힘든 상황, 고령으로서 쉬어도 될 법도 한데 바울은 그 상황 속에서도 많은 사람들을 섬기려 하는 이 수고를 기꺼이 감당하고 있는 것을 누가는 옆에서 보고 기록하고 있는 것이, 그냥 넘어갈 수 있는 구절이지만 바울의 이 섬김이 우리에게 참 많은 도전을 주고 있습니다. 이것은 마치 예수님께서 바깥에 나갔다가 방음에 들어왔을 때에 제자들과 함께 있었습니다. 당시의 문화는 밖에 나갔다가 집에 들어오게 되면 종의, 종이 주인의 발을 씻겨주는 것이 마땅했어요. 예수님과 예수님의 제자들이 같이 함께 만찬을 하려고 들어왔는데 누구 하나 예수님의 발을 씻기려 하지 않았습니다. 서로가 서로가. 그러나 우리 예수님은 어떻게 했습니까? 발을 거두고 제자들의 발을 친히 씻겨주셨어요. 그 예수님의 그 모습이나 지금 바울의 이 모습은 비교할 수 없겠지만, 그러나 바울의 이 섬김의 모습도 지극히 보잘것없는 섬김이라 할지라도 조금이라도 그 따뜻한 불을 더 활활 타올라서 많은 사람들이 따뜻함을 유지하여서 심신이 피곤하고 추운 그들의 몸을 녹일 수 있기 위하여서 바울이 자기 자신의 편안함과 자기의 편안함을 도모하지 아니하고 종으로서의 섬기는 모습을 그가 보여주고 있는 아름다운 장면인 것이죠. 아, 목사님, 이것이 뭐 얼마나 대단하길래. 저는 이 상황을 여러분 상상해 보면 우리의 부끄러운 모습들도 때로는 발견하게 됩니다.
아, 굳이 내가 하지 않아도 되는, 누군가는 하겠지 라는 생각이 먼저 있잖아요. 내가 더 먼저 편안하기를 원하고, 나의 안위가 먼저이고, 내 삶이 먼저이고, 내 쉼이 먼저이고, 자기중심적인 사고를 가지고 대부분의 사람들이 살아가요. 그러니까 바울은 늘 언제나 복음의 빚진 자로서 그 섬김의 모습이 몸에 배었다는 것이. 마태복음 이십오 장 사십 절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가 여기 내 형제 중에 지극히 작은 자 하나에게 한 것이 곧 내게 한 것이니라 하시고.
작은 자 하나에게 한 것이 곧 내게 한 것이니라 하시고. 아멘. 그러니까 바울이 한 그 지극히 작은 그 어떠한 섬김의 모습은 물론 그 사람들을 섬기기 위한 것도 있지만 그것은 결국에는 하나님께 한 것이, 하나님을 섬기기 위한 그 아름다운 모습인 것이죠. 이 바울의 섬김이 결국에는 이 한 사람을 통하여서 바울과 함께 동행한 이십칠 명의 사람들에게, 또 멜리데 섬 사람들에게 어마어마한 하나님의 은혜가 있게 된다는 것이죠. 한 사람의 순종을 통하여서, 한 사람의 십자가의 죽으심을 통하여서 죽은 자가 살아나게 되는 역사가 일어났듯이 바울의 이 보잘것없는 섬김이라 할지라도 그 섬김의 모습을 통하여서 많은 이들에게 감동을 주고 사랑을 주고 복음을 전할 수 있는 그런 귀한 계기가 되었다라는 것을 우리는 발견하게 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리스도인의 모습은 이러한 모습이 되어야 될 줄 믿습니다. 우리 안에 예수의 마음을 품고 사랑으로 서로를 섬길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누군가는 하겠지, 굳이 이것을 내가 해야 되나, 이것이 아니라 내가 좀 불편하고 내가 좀 덜 쉬더라도, 내가 좀 손해를 보더라도 내 시간을 들여서 누군가가 더 주님을 기쁘게 맞이할 수 있는 그 귀한 사랑의 섬김. 우리 교회도 그런 분들이 참 많이 있죠. 성도님이 그렇게 살아오셨고 지금도 그렇게 살고 계신 것을 잘 알고 있습니다. 보이지 않은 곳에서 바쁘고 힘들지만 각자의 주어진 그 사명을 감당하며 살아가는 성도님들의 수고와 또 섬김이 있었기에 우리 북춘천교회가 지금껏 이 자리에 온 줄 믿습니다. 그 섬김의 모습을 통하여 우리가 서로가 은혜 받고 서로가 그 사랑을 나누며 누리며 기쁨으로 공동체가 세워져 가는 것이죠. 바울의 이 섬김 이후에 어떤 일이 일어나게 되느냐. 나무를 던졌는데 그 뜨거움으로 인하여서 독사가 나왔다라고 성경은 말씀하고 있어요. 근데 그 독사가 누구의 손을 물었느냐? 바로 바울의 손을 물었다라는 것이.
독사에 물리면 치명상을 입거나 목숨을 잃게 됩니다. 원주민들이 그 모습을 보고 자기네들끼리 이야기를 해요. 사 절에 보니까 이 짐승이 그 손에 매달려 있음을 보고 서로 말하되 진실로 이 사람은 살인한 자로다. 왜 그렇게 생각하느냐? 바다에서 구조를 받았으나 공의가 그를 살지 못하게 함이로다. 굉장히 믿음이 좋은 말처럼 느끼죠. 공의라는 단어를 썼어요. 여기서 말하는 이 공의가 그를 살지 못하겠다라는 이 공의는 정의 혹은 정의의 여신이라고 번역을 해요. 즉 어, 제우스와 데미스의 딸로 알려져 있는데 그 신이 바울을 살지 못하게 했다라고 원주민들이 그렇게 생각을 한 거예요. 정의의 여신이 바다에서는 살지 몰라도 바울을 뱀에 물려서 죽게 할 것이다. 그는 분명히 살인자였을 거야. 왜냐하면 죄수의 신분으로 왔기 때문에. 근데 바울은 어떡합니까? 오 절 말씀을 보니까 바울이 그 짐승을 불에 떨어버림에, 떨어버림에 조금도 상함이 없더라. 할렐루야. 아무렇지 않게 행동해요. 독사가 물었는데 그냥 털어서 그냥 불에 던져버려요. 참으로 담대하지 않습니까? 뭐 성경은 구체적으로 말씀하고 있지 않지만 바울이 자기 자신을 지켜주신다는 하나님의 확신이 있었기 때문에 바울은 그냥 아무렇지 않게 그냥 불에 던져버려요. 아무런 나쁜 일이 일어나지 않습니다. 누가 역시도 그것을 태연하게 그냥 불에 떨어버림에 조금도 상함이 없더라. 의사답게 조금도 상함이 없는 것을 확인한 거예요. 그런데 원주민들은 달랐어요. 어떻게 생각하느냐? 육 절 말씀을 한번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육 절입니다. 그들은
그들은 그가 붓든지 혹은 갑자기 쓰러져 죽을 줄로 기다렸다가 오래 기다려도 그에게 아무 이상이 없음을 보고 돌이켜 생각하여 말하되 그를 신이라 하더라.
아멘. 시간을 좀 지켜보자는 것이죠. 바로 죽는 것이 아니라 조금 시간이 지나면 몸이 붓든지 혹은 갑자기 쓰러지든지 뭔가 어떠한 증상이 반드시 일어날 거야 라는 것이죠. 누가는 의사기 때문에 바울을 보니까 이상이 없는 것을 알았어요. 그리고 그것을 기록했어요. 조금도 상함이 없다. 아무렇지 않다. 근데 원주민들은 보니까 결국에는 뱀에 물리면 죽는다는 것을 알았어요. 서서히 죽거나 쓰러지거나 몸이 붓든가 뭔가 이상이 있을 거야 라는 것이죠. 그러는데 얼마나 기다렸는지 모르지만 기다렸다가 오래 기다려도 꽤 오랜 시간을 지켜봤는데 아무 이상이 없음을 보고 돌이켜 생각하여 말하되 그를 신이라 하였더라 라고 말씀합니다. 처음에는 바울을 어떤 사람이라고 생각했습니까?
살인한 자. 사 절에서는 살인한 자로 생각했다가 이제는 그를 신으로 생각하고 있는 것이. 살인한 자가 신으로 여기게 되는 것. 오늘 성경에 보면 사 절과 육 절에 완전히 바뀌게 되죠. 그들이 눈으로 본 것을 곧이곧대로 표현한 것입니다. 뱀에 물린 것을 보니까 뭔가 죄를 짓거나 잘못한 사람일 거야. 보고 판단했어요. 그리고 멀쩡한 것을 보고 그 살인한 자가 아니라 신으로 여겼다라는 것이에요. 중요한 것은 사 절에도 이 짐승이 그 손에 매달려 있음을 보고, 육 절에 그에게 아무 이상이 없음을 보았고, 이 보는 것이 중요함을 우리는 성경을 통해서 발견하게 됩니다. 직접 눈으로 확인하고 그들이 판단한 것이었어요. 그러나 여러분, 눈에 보이는 게 전부가 아니라는 사실을 저와 여러분들은 기억해야 될 줄 믿습니다. 어떤 사람들은 자기 눈으로 직접 확인해야 믿는 사람들이 있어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자꾸만 눈에 보이는 것을 자꾸 만들었어요. 금송아지를 만들고 이것이 우리를 애굽에서 이끌어낸 신이다. 저 눈에 보여야지만이, 어떤 현상을 봐야지만이 그들이 믿었기 때문에 우상숭배로 이어지게 된 것이죠. 인간이 만든 우상들이 얼마나 많은지 몰라요. 이스라엘 백성들은 보이지 않는 하나님을 믿어야 됨에도 불구하고 자꾸만 자기들의 눈에서 보여야지만이 믿는 그 인간의 어리석은 모습을 본 것처럼 이 원주민들 역시도 눈에 보이는 대로 표현한 거예요. 뱀에 물렸는데 이 사람은 분명히 살인한 자일 거야. 그런데 멀쩡해요. 갑자기 그를 신으로 섬깁니다. 우상숭배인 것이죠. 시편 백십구 편 삼십칠 절에 이런 말이 있습니다. 내 눈을 돌이켜 허탄한 것을 보지 말게 하시고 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우리의 눈을 허탄한 것을 보지 말게 하라는 것이죠. 그러나 세상에 얼마나 많은 우상들이 있는지 몰라요. 십자가 사건을 통해서도 예수님의 제자들은 예수님의 부활을 온전히 믿지 못한 제자들도 있었어요. 요한복음 이십 장 이십오 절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도마가 이르되,
도마가 이르되 내가 그의 손에 못자국을 보며 내 손가락을 그 못자국에 넣으며 내 손을 그 옆구리에 넣어보지 않고는 믿지 아니하겠노라 하니라.
도마가 부활하신 예수님을 봤는데요. 도마가 이르되 내가 그의 손에 못자국을 어떻게 하며 내가 손에 그 못자국을 봐야지만이 내가 예수님의 부활을 확신하겠다라는 것이.
그러다 예수님께서 이십 장 이십구 절에 이렇게 말합니다. 같이 한번 읽죠. 예수께서 이르시되 너는 나를 본고로 믿느냐? 보지 못하고 믿는 자들은 복되도다 하시니라. 아멘. 너는 나를 보고 믿느냐? 그러나 나를 보지 못하고 믿는 자들은 복되도다 라는 것이. 그만큼 우리 인간은 내가 눈으로 직접 확인하고 만져보고 경험해야지만이 믿는다라는 것이죠. 그런 이스라엘 백성들이 눈에 보이는 우상을 섬길 수밖에 없었던 거죠. 여전히 지금도 우리들은 눈에 보이는 뭔가를 원합니다. 그러나 우리 합동측 교단에서는 강단 뒤에다가 십자가를 못 달게 했어요. 그것도 어떻게 보면 잘못됐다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십자가를 강단 뒤편에 못 세우게 한 것이죠. 또 어떤 교회를 보면 큰 나무 십자가를 강단 한쪽에 세워놔요. 물론 뭐 그런 의미로 한 건 아니겠지만 그걸 바라보면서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고 예수 그리스도를 묵상하고 십자가를 묵상하는 건 좋아요. 그러나 그것이 우상화가 될 수 있는 것이에요. 십자가를 몸에 지니고 다녀야지만이 뭔가 마음에 놓인다고 십자가 목걸이를 하는 게, 물론 그것이 나쁘다는 것은 아닙니다. 그러니까 우리 인간은요, 뭔가를 보아야지만이, 눈으로 확인해야지만이 직성이 풀리는 어떠한 인간의 본성이 있단 말이에요. 그러나 성경은 늘 언제나 이야기합니다. 베드로전서 일 장 팔 절에도 예수를 너희가 보지 못하였으나 사랑하는도다. 이제도 보지 못하나 믿고 말할 수 없는 영광스러운 즐거움으로 기뻐하니. 보지 못하나 예수님을 사랑한다는 것이. 이제도 보지 못하나 믿고 말할 수 없는 영광스러운 그 즐거움으로 기뻐할 수 있다는 것이. 왜요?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실제적으로 눈으로 보지는 못했지만 우리 안에 확신이 있습니다. 할렐루야. 주님이 나를 위해 십자가를 돌아가시고 나를 위해 부활하시고 나를 구원하신 그 사건을 우리는 믿음으로 시인하며 고백하며 나의 구주로 영접한 줄 믿습니다. 지금도 하나님은 살아계시고 역사하시고 우리와 함께 하시는 그 하나님이심을 우리는 믿습니다. 히브리서 십일 장 일 절에 뭐라고 말합니까? 믿음은 바라는 것들의 실상이요 보이지 않는 것들의 증거니. 우리의 믿음이 그렇다는 것이. 눈에 보이진 않지만 우리는 믿음으로 확신합니다. 하나님이 살아계시고 예수님이 우리의 구원자이시고 우리의 소망이시고 우리의 생명이심을 우리는 믿습니다.
그럼 여러분, 보는 것에 현혹되어서는 안 됩니다. 우리 원주민들의 연약함, 살인자로, 살인한 자로 생각했다가 금세 신으로 여기는 이러한 과정들을 보면서 우리는 순간순간마다 우리는 눈을 뜨고 어, 살아갈 때가 많이 있잖아요. 잠잘 때보다 눈을 뜨고 뭔가를 많이 봐요. 보면서 우리는 그것을 습득하고 믿고 신뢰합니다. 우리가 보는 것들, 세상의 것들이 우리의 우상이 되어서는 안 되는 것입니다. 우리가 보고 그 권력을 보고 그 재미를 보고 그 즐거움을 누리다 보면 그것이 우상화가 될 수 있는 것이에요. 돈이 우상이 될 수 있는 것이고, 여러분 잘 보시는 유튜브가 우상이 될 수 있는 거예요. 여러분 잘 보는 티비가 우상이 될 수 있는 것이고, 인터넷이 우상이 될 수 있는 것이고, 우리가 땅에 있는 것을 바라보는 것이 아니라 눈에 보이지는 않지만 지금도 온 세상 우주 만물을 다스리시고 통치하시고 지금도 우리 삶 속에서 친히 개입하셔서 세밀하게 우리의 필요를 따라 공급해 주시고 우리를 붙잡고 인도하시는 그 하나님을 우리는 믿으면서 살아가는 자들인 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우리는 계속 하늘을 바라보며 살아가야 되는 자들인 것이, 우리는 이 땅의 사람들이 아니라고 성경은 말하잖아요. 땅에 있는 것들을 자꾸만 보면서 그것에 우리의 마음이 빼앗기고 우리의 생각이 사로잡히고 우리의 삶이 그 가운데 빼앗겨서는 안 된다라는 것이죠. 비록 이 세상에 살아가지만 우리의 영혼이, 우리의 시선이 주님만을 바라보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눈에 보이지는 않지만 우리 안에 삶 속에서 친히 우리와 함께 하신다라고 약속하신 성령님이 우리와 함께 하십니다. 바울은 자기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 또 자기를 로마로 이끄시겠다는 그 약속의 말씀이 있기 때문에 뱀이 물더라도 상관없는 거예요. 그냥 불에 던져버리는 것입니다. 이 구절 통해 한 가지 더 살펴볼 것은 독사가 나왔다라는 것이죠. 지옥의 권세자들은 사도 바울이 로마에 가지 못하도록 그토록 죽을 힘을 다해 방해 공작을 하고 있는 것이 사단의 집요함을 우리는 보게 됩니다. 힘들고 지칠 때에 바울은 그 순간에도 자기의 몸에 힘든 몸을 이끌고 나무를 주어서 많은 이들에게 유익을 주기 위해서 자기를 비우는 삶을 살았어요. 말씀에 순종하는 삶을 살았어요. 말씀을 실천하는 삶을 살았어요. 자기의 희생과 자기의 부인을 하면서 죽는 그 순간까지 죽어가는 영혼들을 섬기기 위해 바울은 살았습니다. 그리고 그는 그 사명에 순종하기 위하여서 로마로 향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어둠의 세력들은 집요하게 바울을 죽이려고, 바울의 길을 막으려고 하고 있습니다. 뱀을 통하여서 바울의 목숨을 취하려고 했어요. 그러나 그들의 계획과 그들의 공격은 물거품으로 끝났습니다. 왜 그럴까요? 로마로 가고자 하는 그의 발걸음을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기 때문에 그 발걸음을 누구도 막을 수 없었던 것이었어요. 틈만 나면 바울을 넘어뜨리려 하고 바울을 붙잡으려고 했지만 하나님께서는 바울을 붙잡고 계셨습니다. 하나의 사건이 아니라 이 사건을 통해 우리에게 주어주는 것은 틈만 나면 우리들도 사단들이 끊임없이 넘어뜨리려고 해요. 순종하러 가면, 섬기려고 하면, 누군가를 위해 기도하려고 하면 자꾸만 우리를 넘어뜨리려 해요. 우리의 손을 물고 늘어집니다. 우리를 집요하게 넘어뜨리려고 해요. 우리의 생각을 사로잡고, 우리의 마음을 사로잡고, 우리의 시간을 사로잡고 우리를 끌어내리는 것이죠. 로마로 향하는 그 사명의 길을 가지 못하도록 순종의 길을 가로막으려고. 그러나 하나님 손 안에 붙들려 있는 자들은 머리털 하나도 상하지 아니하고 오늘 말씀과 같이 조금도 상함이 없도록 하나님께서 지키시고 보호하여 주실 줄 믿습니다. 지금도 여전히 우리의 손을 물어뜯고 있어요. 우리의 영혼을 잡아 끌어내리려고, 하나님과 가까이 가려는 우리의 길을 밟으려고 우리의 다리를 부여잡고 가지 못하게. 그러나 우리의 손은 물을 수는 있어도 조금도 상함이 없도록 하나님께서 지켜주실 줄 믿습니다. 바울의 손에 물을 수 있도록. 무엇입니까? 우리에게 환난이 없다라는 것이 아니에요. 고통이 없다라는 것이 아니에요. 이 땅에 살아가면서 인간이 겪는 모든 고통을, 환난을, 아픔을 우리는 다 경험하면서 살아갈 수밖에 없는 자들입니다. 그러나 물을 수는 있어도, 물릴 수는 있어도 상함이 없도록 하나님께서 지키십니다. 그리고 각자에게 주어진 그 사명을 따라 살아갈 수 있도록 하나님은 우리를 붙잡고 계시고 우리와 함께하여 주실 줄 믿습니다. 독사가 물어도 바울은 아무렇지 않게 태연하게 대처했습니다. 왜냐하면 그 안에 하나님이 지켜주시다는 확신이 있었기 때문에 그렇죠.
앞에 있는 저도 마찬가지고 앉아있는 우리 성도님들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지켜주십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지금도 붙잡고 계십니다. 그러므로 힘들고 지치다 할지라도 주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니 우리가 힘들더라도 주님 손 부여잡고 믿음의 길 계속해서 걸어갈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가 이 시간 같이